이제껏 우리가 지난 며칠 동안 이 예레미야 삼십 장 말씀부터 시작되는 작은 위로의 글, 그리고 아나돗의 밭을 산 일, 그리고 삼십삼 장이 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그들을 회복하시고 고치신 하나님의 예고와 관련된 이런 긍정적인 이야기들을 많이 봤습니다. 예레미야의 어떤 그 분위기와는 다르게 상황은 극히 암울했지만 그 분위기가 여러분 희망을 주는 어떤 말씀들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논조가 계속 이어지면 좋은데 인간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연약하잖아요. 그 연약함을 볼 수 있는 대표적인 인물이 누구냐면 왕의 왕, 이스라엘을 나타내는, 이 남유다를 나타내는 마지막 왕. 우리나라도 마지막 왕이 순종이라고 얘기하지만 고종이 거의 마지막 왕이죠, 사실은. 그렇듯이 이 남유다도 마지막 왕이 누구냐면 시드기야라고 하는 왕이었습니다. 일 절 한번 보세요. 어떤 일이냐면 이게 원래 사실은 토요일, 내일, 그러니까 금요일하고 토요일 본문인데 주일날 원래 순서 있는 본문이 좀 중요하기 때문에 앞으로 이렇게 다 당겨가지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일 절 보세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과 그의 모든 군대와 그의 통치하에 있는 땅의 모든 나라와 모든 백성이 예루살렘과 그 모든 성읍을 칠 때의 말씀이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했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은 예수님 오시기 전, 그러니까 기원전 오백팔십육 년에 시작을 해서 일 년 반 동안 예루살렘 성을 어떻게 해요? 포위하고 공격을 했어요. 이걸 누군 일 년 반이다, 이 년이다 그러는데 그냥 어중, 그냥 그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말씀을 잘 따라보세요. 오늘은 순서대로 하지 않습니다. 그냥 이야기의 흐름대로 하니까. 자, 성을 둘러서 예루살렘 성을 둘러가지고 어떻게 이들을 공격을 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그 결과가 어떻게 됐냐면 칠 절 보세요. 칠 절. 칠 절에 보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때에 바벨론의 왕의 군대가 예루살렘과 유다의 남은 모든 성읍을 쳤으니 곧 라기스와 아세가라. 유다의 견고한 성읍 중에 이것들만 남았음이더라. 이런 어떤 진술이 있어요. 자, 예루살렘 성벽만 친 것, 성명, 성만 친 것이 아니라 전 유다를 다 휩쓸었어요. 남유다를. 그래서 공격한 결과 유다 성읍 중에서 말씀해 있는 것처럼 수도였던 예루살렘을 제외하고 라기스와 그 다음에 아세가라고 하는 이 견고한 성읍, 성을 지어도 여러분 튼튼하게 지었던 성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높은데 그런 성읍 몇 개를 제외하고는 거의 모두가 함락이 된 거예요. 이제 끝이에요, 끝.
자, 이런 상황에서 예레미야가 이제껏 시드기야에게 늘 여러분 경고했던 말씀들을 하는 겁니다. 종말을 예언해요. 그게 사 절에서 오 절이에요. 시드기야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러나 유다의 시드기야 왕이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네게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네가 칼에 죽지 아니하고 평안히 죽을 것이며 사람이 너보다 먼, 먼저 있은 네 조상들 곧 선왕들에게 분향하던 것 같이 네게 분향하여 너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슬프다 주여 하리니 이는 내가 말하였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게 뭐냐면, 자, 이전에도 여러분 이 절 삼 절 쭉 보면 하나님이 이 남유다를 멸망시킬 거라 그래요. 누구 손에 의해서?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시킵니다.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그런데 예루살렘이 결국은 이 바벨론 왕국에 의해서 멸망할 텐데 마지막 왕이었던 이 시드기야가 오 절에 기록된 것처럼 이 사람이 그러면 그렇게 멸망하면 여러분 그때 당시는 어떻게 됩니까? 그 모든 이 패전국의 우두머리는 잔혹하게 죽여요. 모든 사람들 앞에서. 그런데 말씀해 보면 어떻게 해요? 오 절에 보면 평안히 죽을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평안히 죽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백성들이 나중에 이 왕, 마지막 왕이잖아요. 자기들에게 있어서는. 이 왕이 죽은 것을 애통해 할 것이라고 예레미야를 통해서 선포하세요. 자, 그런데 평안히 죽긴 죽죠. 목이 달아나 죽진 않지만. 근데 이 시드기야가 여러분 어떻게 시들시들하다 그랬죠. 그냥 원래 뜻이 그런 뜻은 아니에요. 그냥 제, 제 표현이에요. 이랬다 저랬다 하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망하더라도 이 말씀을 붙잡고 살면 정말 평안히 죽을 텐데 그 끝말이 평안하지 못했습니다. 왜? 애굽왕 바로하고 같이 합작을 해서 애굽왕이 뒷배가 되면 이 느부갓네살에게 자기가 어떻게 한번 대항해 볼 수 있겠다라고 하는 역모를 꾸몄기 때문에 느부갓네살이 괘씸죄로 어떻게 해요? 허정자 집사님 어떻게 해요? 끌고 가서요, 그 두 눈을 뽑아요. 두 눈을 뽑아버려요. 그리고 <laughs> 일생 동안 자기가 밥 먹는 그 자리에 꼭 초대해서 밥을 먹게 하고 그렇게 살아가게 합니다. 그 말씀대로 보면 여러분 평안히 죽는 게 아니죠. 예? 이 시드기야가 느부갓네살에 있는 하맛 땅에 라블라의 포로로 잡혀가서 눈이 뽑히는 치욕을 당했다가 말입니다. 그리고 바벨론에 가서 이제 죽어요. 이 시드기야가 이렇게 평안히 임종을 맞이할 것이라고 하는 이 말씀은요, 아마도 이 주전 오백팔십팔 년 바벨론 공격 초기에는 이 시드기야 안에도 나라가 망할 것 같으면 여러분 어때요? 우리도 어떻습니까? 여러분도 뭐가 안 되면 어떻습니까? 고난이 닥치면 갑자기 집이 쫄딱 망할 것 같으면 믿음이 안 좋던 사람도 여러분 태도가 바뀌잖아요. 교회 안 나오던 사람들도 갑자기 교회 나오기 시작을 하고요. 하나님을 찾기 시작을 하고요. 그러다가 어떻게 하나님께 뭐 헌금도 드리기도 시작하고요. 막 이런다 그러면 그 말이에요. 변화될 조짐이 시드기야에게도 있었다 그 말입니다. 예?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초기에는 그가 그렇게 변화될 조짐이 있었지만 그런 상황 가운데 이 말씀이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주어진 거예요. 네가 그렇게 살면 너 평안히 죽을 거야. 이랬는데 예레미야를 통해서 들려주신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시드기야가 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예언도 취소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서 우리 태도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아무리 말씀이 떨어졌다고 해도 어떻게 해요? 아, 나 그럼 그 말씀 주어졌으니까 아니 내가 죽을 땐 평안히 죽을 거래 이러면서 막 난장판으로 살아요? 그러다가 시드기야 꼴납니다. 어떻게 해요? 바르게 사셔야 됩니다. 바르게. 그러니까 이 예언은요, 풍자적인 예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죽기는 평안히 죽죠. 그러나 여러분 그의 삶이 평안한 삶이었습니까? 눈이 뽑혔는데. 자, 어찌됐건 이제 눈 뽑히기 전이니까 나라가 이제 오늘 내일 하는 거예요. 백권사님. 오늘 내일 하는 거예요. 그럼 풍전등화 상황에 놓이게 되자 시드기야가요, 마음을 다 잡아요. 다 잡아서 했던 짓이 뭐냐면, 했던 짓, 짓이라는 표현을 써서 뭐냐면, 했던 일이 뭐냐면 팔 절 보세요. 어떤 일을 하냐면 시드기야 왕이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백성과 한 가지로 한 가지로 하나님 앞에서 계약을 맺고 자유를 선포한 후에 여호와께로부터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이런 표현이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언제 죽을지 모른다 그랬잖아요. 언제 망할지 모른다는 거예요. 우리 식으로 얘기하면 언제 죽을지 몰라요. 그런 일촉즉발의 상황이었기 때문에 시드기야가 나라를 어떻게 하든 지켜야 된다면 자기 딴에는 정치적인 어떤 수완을 발휘했어요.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지키는 나라가 언제 망할지 몰라요. 그러면 어떻습니까? 민심이 이반하죠. 사람들의 마음이 다 갈린다 그 말이에요. 그 중에서도 특별히 이 노예들, 노예들이 어떻게 모반을 꿈꿉니다. 이 사람들을 붙잡아야 돼요. 그래서 시드기야가 했던 게 뭐냐면 이 노예들을 해방시켜 줌으로 인해서 군사력을 확충하는 일이 무엇보다도 우선된 일이었어요. 허집사님. 예? 그래서 이게 바른 상황인식에서 나왔던 그렇지 않건 간에 노예로 붙잡혀 있던 히브리 사람들에게 자유를 선포합니다. 그냥 크게 다 풀어줘요. 그리고 이게 단, 단순히 왕이 그렇게 한 것이 아니라 말씀에 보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팔 절 다시 보세요. 시드기야 왕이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백성과 한 가지로 했다 그래요.
모든 고관들과 한 가지로, 모든 백성들과 한 가지로 언약을 맺어요. 하나님 앞에서 계약을 맺었다 그러는데 언약을 맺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은 뭐냐면 이제껏 그들이 거느리고 있었던 히브리 노예들을 해방시켜주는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아무도 이제부터는 자기들의 동족을 종삼지 못한다라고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요 제사를 드리면서 그렇게 언약을 체결을 했던 겁니다. 근데 이 언약을 어디서 체결합니까? 십오 절 보세요. 십오 절 보면 뭐라고 얘기해요? 자, 그러나 너희는 이제 돌이켜 내 눈앞에서 바른 일을 행하여 각기 이웃에게 자유를 선포하되, 노예들을 풀어줬잖아요. 그러니까 자유 선포한 거예요. 그런데 어디서 행했습니까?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집 앞에, 집에서 내 앞에서 계약을 했거든. 행, 계약을 맺었거늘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예루살렘 성전에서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 왕과 고관과 모든 백성들이 자기들이 취했던 노예들, 노예들을 어떻게 풀어주겠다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자기 이름을 걸고 맹세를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언약에 참여한 사람들은 십구 절 보세요. 십구 절 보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유다 고관들과 예루살렘 고관들과 내시들과 제사장들과 이 땅 모든 백성이라고 얘기를 해요. 예? 거의 모든 사람들이 이제 망할 때가 되니까 자복하는 마음으로 어떻게 하든지 이 나라를 살려야 되겠다. 이게 자구책이었던 깨달은 바에 의해서 나왔던 것이건 간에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다시 언약을 체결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언약 체결의 방식이 또 아주 고전적인 방식이었는데 십팔 절 앞부분 다시 보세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십팔 절 앞부분에 보면 송아지를 어떻게 했대요? 둘로 쪼개고 그 두 조각 사이로 지났다라고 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이게 뭐냐면 제물을 둘로 쪼개고 그 두 조각 사이로 지나는 방식은 송아지, 멀쩡히 살아있는 송아지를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앞에서 죽이는 거예요. 둘로 반을 딱 쪼개요. 그리고 딱 갈라놓습니다. 예? 그러고 나서 거길 지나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느냐면 하나님 앞에서 지금 이 시드기야와 그 백성들과 고관들과 대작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걸고 맹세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만약에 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맹세하는데 이 맹세를 어길 경우에는 어떤 꼴이 된다는 거예요? 이 짐승처럼 두 쪽이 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걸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맹세하는 겁니다. 이 언약이 그런 의미예요. 결국 하나님과의 언약을 어기면, 어기면 양이 두 쪽으로 갈라져 죽듯이 그렇게 파탄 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걸 자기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맹세를 했던 거예요.
그러면서 이 왕과 고관들을 중심으로 한 많은 유다 백성들이 이 하나님 앞에서 이런 언약을 체결했으니까 엄숙하게 했겠죠. 예? 그 노예 해방을 선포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두고 하나님은 뭐라고, 뭐라고 평가하시냐면 십오 절 보세요. 십오 절. 십오 절 보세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러나 너희는 이제 돌이켜 내 눈앞에, 내 눈앞에 바른 일을 행했다. 그래서 바른 일을. 예? 바른 일을 행했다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 이 사람들이 이렇게 망할 그 상황 앞에서 이제껏 자기들이 부정하게 취했던 노예들에게 해방을 선포한 것은 뭐라고 말해요? 하나님 눈앞에 바른 일이었다고 얘기합니다. 그들에게 자유를 선포한 것은. 이 사람들이 풍전등화와 같은 현실 앞에서 비로소 하나님 앞에 돌이키고 회개하기 시작을 하면서 부정하게 취했던 노예들에게 자유를 선포했어요. 자, 그런 상황 가운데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이 이제껏 이 일 년 반 동안 예루살렘을 딱 둘러싸고 있었던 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포위를 일시적으로 풀어버립니다. 이유가 있어서 포위를 풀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삼십칠 장 오 절 나중에 가서 보면 여러분들 같이 우리가 읽어나갈 텐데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이 애굽 왕 바로가 이 시드기야를 내가 꼬드겠다 그랬죠. 내 뒷배가 돼줄게. 어? 내가 군사 출병해 줄 테니까 같이 나가서 싸우자 이랬는데 그렇게 해놓고 그냥 뒷짐지고 앉아 있었어요. 그런데 아이 그대로 두면 안 되겠으니까 군사를 한번 출병을 합니다. 근데 아무리 여러분 썩어도 준치라고 애굽이 이제는 구, 구군이 예전 같지 않다고 하더라도 여전히 강대국이에요. 부자가 망해도 삼 년은 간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보기에는 이게 불안했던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애굽 쪽으로 군대를 이동을 한 겁니다. 예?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이 예루살렘에 포위, 포위하고 있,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있었던 군대를 어떻게 해요? 잠시 이동을 시킨 거예요. 예? 시드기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상황을 딱 접하니까 어때요? 마음이 놓이겠죠. 아, 적병이 안 보이는데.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야, 우리 하나님의 성, 이 시온성, 예루살렘은 결코 함락되지 않을 거라고 하는 확신을 가져, 갖게 됩니다. 그러면서 인간들이요, 하나님 앞에서 바른 행동을 계속 하면 좋은데 어떻게 행동을 벌입니까? 이제껏 이전에 했던 것이 뭐예요? 노예를 해방시켜주는 일이었잖아요. 그 해방시켜줬던 노예들을 다시 되잡아오는 겁니다. 그냥. 예? 먹고 살만하니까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했던 말 있잖아요. 그거 취소입니다. 이런 거예요. 허정자 집사님. 무슨 말인지 알았어요? 예?
손바닥 뒤집어 버리는 거예요. 시드기야 고관들은요, 자신들의 어떤 자유 선포를 취소해버리고 풀어준 노예들을 그냥 되잡아들였습니다. 아마도 상황이 호전되는 것처럼 보이니까 이들 눈에는 어떻게, 그게 아까운 거예요. 왜 노예는 여러분 그 당시에는 경제적인 자산 아닙니까? 재산이에요, 재산. 돈이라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이고 저거 피 같은 거, 어? 내가 하나님 앞에서 말 한 번 잘못해가지고 이 꼴이 됐는데, 아 이제 살만하니까 어떻게 해요? 다시 되잡아온 겁니다. 예? 자기 재산을 유지하려고 그것을 쌓아놓으려고 하는 그 욕망이 다시 용트림 친 거예요. 자, 존재, 자기 자신들의 존재를 뒤흔드는 어떤 위기의 때는 하나님 앞에서 모두가 함께 모여 동족을 향해 자유를 선포하는 이런 바른 일을 행했지만 상황이 뒤바뀌니까 어떻습니까? 옛 방식으로 돌아가서 다시 그들의 마음을 강팍하게 했던 것입니다. 그게 어디 나와요? 십일 절 보세요. 십일 절. 사건의 흐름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말씀을 가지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십일 절 보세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읽어보세요. 그들이 후에 그들이 뜻이 변하여 자유를 주었던 노비를 끌어다가 뭐 했대요? 복종시켜 다시 노비로 삼았더라. 이렇게 합니다. 자, 그런데 이게 잘한 행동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바른 행동이 아니겠죠. 이 잘못된 행동을 보고 하나님은요, 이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더럽혔다고 말합니다. 자, 십육 절 보세요. 십육 절 뭐라고 얘기합니까? 십육 절 읽어보세요. 너희가 돌이켜 내 이름을 뭐 했대요? 더럽히고 각기 너와 그들의 마음대로 자유롭게 하였던 노비를 끌어다가 다시 너비, 너희에게 복종시켜 너희의 노비로 삼았도다. 이렇게 하나님이 평가하신다고 말입니다. 잘못했죠. 예? 아주 잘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십칠 절 보시기 바랍니다. 십칠 절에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나에게 뭐하지 아니하고 순종하지 아니하고 각기 형제와 이웃에게 자유를 선포한 것을 실행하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너희를 대적하여 칼과 전염병과 기근에게 자유를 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희를 세계 여러 나라 가운데서 흩어지게 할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여러분 순종하지 아니하고 이웃에게 자유를 선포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은요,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게 자유를 선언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들은 칼과 기근을 피할 수 없게 되고 자기들의 나라, 그 고국에 살지도 못하고요, 세계 여러 나라에 흩어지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그러고 나서 이십이 절 보세요. 이십이 절. 우리가 읽었던 마지막 절인가요? 이십이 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읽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 성읍에 다시 오게 하리니 그들이 이 성을 쳐서 빼앗아 불사를 것이라. 내가 유다의 성읍들을 주민이 없어 처참한 황무지가 되게 하리라. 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래놓고 보라, 내가 그들에게 명령하여. 그들이 누구예요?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왕과 그 군대입니다. 그들에게 명령해서 다시 돌아오게 한다는 겁니다. 예루살렘으로. 시드기야와 여러분, 이 백성의 무리가 마음을 돌이켜 일시적으로 노비들을 풀어주었지만 상황이 호전되는 듯이 보이니까 뜻을 돌이켜서 풀어줬던 노예들을 되잡아온 행동은요, 하나님으로 하여금 심판을 촉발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바벨론 군대가 일시적으로 떠났던 바벨론 군대가 다시 오도록 하게 하십니다. 그러고 나서 이십일 절 보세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또 내가 유다의 시드기야 왕과 그의 고관들을 그의 원수의 손과 그의 생명을 찾는 자의 손과 너희에게서 떠나간 바벨론 왕의 손에, 왕의 군대의 손에 넘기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런 어떤 종말을 여러분 이들이 겪게 된다고 말이에요. 끔찍하죠. 이 사람들이 원래 자기들의 소유였던 노예를 풀어주었다가 다시 되잡았을 뿐이라고 여러분 이 사람들은 여겼겠, 여겼겠지만 그 대가는요 참혹한 겁니다. 그들 자신의 생명과 삶, 예루살렘의 최종적인 멸망을 가져다 줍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돌이키지 않고 자신의 욕심을 따라 돌이킬 때 그들을 기다리고 있는 것은 칼과 기근과 전염병이었다고 말입니다. 자기들이 거하는 곳이 하나님의 약속이 찬란하게 빛나는 그 시온성 예루살렘이라고 하더라도 그들의 왕이 영원한 왕국을, 왕국의 보장을 받는 다윗의 후손이라고 하더라도 그들이 자유케 했던 노예들을 되잡아온 그 사건 때문에 이 시온성과 그 찬란한 시온성 예루살렘과 이 다윗의 후예는요 종이 조각이 된다는 거예요. 산산조각이 나버립니다. 자, 정리합니다. 이미 유다의 멸망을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선포하셨지만 시드기야 여러분 불순종으로 이 하나님이 선포한 이 멸망은요 현실이 됩니다. 그러니까 멸망을 선포할 때면 야, 너 망해, 너 하는 꼴이 그만이니까 망해 이리라고 멸망을 선포한 게 아니에요. 너 망해, 그러니까 바로 살라는 얘기예요. 돌이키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그 말씀대로 여러분 어떻게 합니까? 불순종으로 일관하기 때문에 이들이 멸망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하나님께서 정한 심판 계획을 바꿀 수 있느냐 없느냐는 중요한 질문이 아니에요. 중요한 건 뭡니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여러분 오늘 말씀에 있는 것처럼 오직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바른 일을 행하는 것뿐입니다. 아셨어요, 백권사님? 예? 하나님의 명령과는 상관없이 여러분 내가 상황이 좀 호전된다고 해서 욕심에 사로잡히게 되면 하나님께서 정하신 심판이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들이닥쳤던 것처럼 내 삶 가운데도 그 그늘이 드리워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비록 망하는 상황이라고 하더라도, 내가 손해보는 상황이라고 하더라도 오늘 말씀이 주시는 그 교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길을 여러분들이 한번 살아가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가 여러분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이에요. 당장에 여러분 내가 하는 일이 잘 안 되고 내 손 안에 이문이 남는 게 여러분 주, 뭐 내가 하는 일이 잘 되고 이문이 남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러한 풍요와 손에 쥐는 것이 가득하다 하더라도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지 않는다면 종국의 우리의 삶은 시드기야의 종말과 다르지 않게 된다 그 말입니다. 그러므로 무엇보다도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아나가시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일들을 행하세요. 그게 여러분이 영원히 살 수 있는 길입니다. 그게 여러분이 복받는 길입니다. 그런 주님의 자녀들 되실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